안녕하세요, 이정철 약사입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만날 수 있는 미백크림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전문 의약품과 일반 의약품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것들을 간략하게 표로 정리를 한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의사의 처방전 없이 그냥 약국에서 구입이 가능한 일반 의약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멜라노사크림, 도미나크림, 멜라큐크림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모두 이 성분과 함량은 히드로퀴논 4%로 같고요. 제조사라든가 판매사에 따라서 상품명만 다를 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들은 모두 같은 약이기 때문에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 더 싼 걸로 구입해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말이 됩니다. 이 히드로퀴논의 역할은 간략하게 말을 하면 색소 침착의 원인 물질이라고 불리는 멜라닌의 생성을 억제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될 것이 이미 현재 생겨있는 색소 침착을 분해를 한다든지 없애준다든지 이런 역할을 하지는 않아요. 자, 그럼 여기서 그럼 색소 침착을 막아줄 뿐이지 이미 생겨있는 건 어떻게 할 건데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겠죠. 참 다행히도 우리 피부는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각질이 생성되었다가 다시 탈락이 되는 이런 작용을 반복을 합니다. 보통 이런 주기를 약 4주 정도로 보는데요. 이런 작용에 의해서 기존의 각질층에 존재하던 멜라닌 색소는 자연스럽게 탈락을 하는 거고요. 기저층에서부터 새로 생성된 멜라닌이 이렇게 밀려 올라오면서 이 새 피부를 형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표피의 기저층, 그러니까 저 깊숙이 있는 곳에서의 멜라닌 생성을 조금 막아주면 얘네들이 나중에 이렇게 밀려 올라와서 피부 표면으로 드러났을 때는 조금 더 깨끗한 피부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보통 하루에 한 번 취침 전에 환부에 바르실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 이게 화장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 넓은 부위에 막 펴서 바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바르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러면 안 되고요. 소량만 면봉에 이렇게 짜서 환부에 이렇게 스팟 형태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찍어서 발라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처음 발랐는데 자극감이 조금 있다, 예를 들어서 홍반, 가려움, 따가움, 작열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사용 횟수를 조금 조절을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2, 3일에 한 번꼴로 사용을 하다가 조금 적응이 되면은 하루에 한 번까지 늘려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기초 화장품과 이 약물의 순서를 어떻게 정해야 할까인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약물의 흡수 측면을 고려를 했을 때는 세안하고 나서 화장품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약물을 먼저 도포를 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화장품을 바르는 것을 권장을 해요. 그런데 맨 얼굴에 약물을 먼저 발랐더니 자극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이런 분들은 기초 화장품을 먼저 바르시고 약물을 발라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사용 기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보통 한 1주에서 2주 정도를 사용해 보시고 뭐야 이거 전혀 효과가 없는데 라고 중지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마 대부분이 이러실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약물의 작용 방식은 지금 바른다고 해서 단기간에 뿅 하고 이렇게 깨끗해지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각질의 이런 생성이라든가 탈락 주기 같은 걸 고려를 했을 때 최소 4주 이상은 발라보셔야 해요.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한번 써보세요. 한 2달 정도는 사용을 해보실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런데 2개월 이상을 썼는데 전혀 차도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면 그때는 중지를 하시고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사용을 하다가 색소 침착이 어느 정도 옅어진 것 같다, 즉 다시 말해서 효과가 좀 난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일정 기간을 사용하다가 중지를 하셔야 돼요. 이게 화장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리고 몇 달, 몇 년 이런 식으로 꾸준히 쓰는 게 아니고 치료 목적으로 일정 기간에 한해 사용하는 의약품이란 걸 꼭 명심을 하셔야겠습니다. 12세 이하의 소아라든가 임산부 그리고 임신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안정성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것을 권장을 해요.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일반 의약품이 있는데 도미나 크림과 같은 이런 히드로퀴논이 포함된 성분의 약물을 사용하고 약간의 자극감이 있을 때 한번 대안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제품인데 아젤리아 크림이에요. 본래 이 아젤리아 크림은 여드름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크림인데요. 이 논문에서 보듯이 아젤라산의 국소 적용이 히드로퀴논 4%와 비슷한 정도의 기미 치료 효과를 나타내며 단독 사용 시보다는 트레티노인과 동시에 사용 시 3개월 후에 보다 더 피부가 밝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도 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효과가 조금 더 강력한 전문의약품으로 넘어갑니다. 전문의약품은 효과가 좀 더 강력하고 직접적이다라는 어떻게 보면 장점이 있는 대신에 반대로 부작용 역시 조금 더 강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약물 선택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이 정도가 처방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서 멜라논 크림이 굉장히 유명하죠. 일단 구성 자체는 비슷합니다. 자, 앞서 도미나 크림의 주성분인 히드로퀴논이 우선 들어가 있는데 함량의 차이가 약간 있어요, 약품마다. 자, 그리고 약한 스테로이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염증 반응에 의한 색소 침착을 막아줌과 동시에 히드로퀴논에 의한 자극감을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피부에 관심이 좀 있다 하는 분들께 굉장히 유명한 크림인 스티바에이의 주성분입니다. 스티바에이의 주성분인 트레티노인은 색소 침착, 미세주름, 여드름 개선에 효과적인 성분인데 상피세포의 turnover를 촉진을 해서 표피의 각질층을 조금 더 빠르게 이렇게 탈락시키는 그런 작용을 해요. 멜라논에는 비교적 낮은 함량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트리루스트라 크림과 프리앤티 크림에는 비교적 높은 함량으로 포함이 되어 있네요. 사용법은 앞서 말씀드린 일반 의약품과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데, 하루에 한 번 국소 부위에 이렇게 스팟 형태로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소량만 덜어서 사용을 하시고, 만약에 자극감이 있을 시에는 사용 횟수를 조금 조절을 해서 적응을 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일반 의약품이 더 좋은가요? 또는 무조건 효과가 세니까 전문 의약품이 더 좋은 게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데요. 자, 무조건 어느 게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본인의 현재 상태와 그리고 약물의 효과, 부작용 측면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서 전문가와 상의를 한 후에 선택을 하셔야 될 사항이지, 무조건 어떤 게 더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반 의약품과 전문 의약품 모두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약물들을 사용하는 기간에는 꼭꼭 무조건 자외선 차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왜냐하면 약물을 바른 상태에서 최소한의 햇빛의 노출, 그러니까 최소한의 자외선의 노출이 되더라도 멜라닌의 생성이 더 지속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에 변색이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어요. 사실 이런 약물의 사용 여부와 무관하게 평소에도 자외선을 꼭 차단을 잘 해주는 것이 우리의 피부 건강, 그러니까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색소 침착이란 건 사실 그 원인이 굉장히 복합적이고 다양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자외선, 외부 자극, 여성 호르몬, 그리고 유전 이런 것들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가 내 의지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건 사실 자외선 차단입니다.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꼭꼭 명심하시고 기억하시고 실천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약국에서 만날 수 있는 일반 의약품과 전문 의약품의 미백크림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말씀드린 내용 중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 이런 약품을 사용하는 건 인내심을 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사용을 하셔야 한다. 그리고 바르는 기간 동안에는 꼭꼭 자외선을 차단해 주셔야 한다. 자, 그리고 화장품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서 바르면 안 되고요. 스팟 형태로 그 해당 부위에 적용을 소량씩만 하셔야 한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숙지를 하셔서 안전하고 건강한 약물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하얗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이 피부 건강을 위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먹는 영양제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